역사에는 가정이 없다고 하는데 Amazon 프리미움을 통해서 Philip K. Dick의 소설 High Castle이 시리즈로 방영되고 있었습니다. 2차 대전에서 나치와 일제가 승전하여 미국을 분할 통치한다는 내용의 이야기입니다. 처음 시리즈가 시작됐을 때에는 몇 편 보았는데 짜증이 나서 보기를 포기했습니다. 독일은 나치 시절을 매년 반성하고 또 반성하는 모습을 보이며 납작 엎드렸습니다. 동서독의 분단된 업보를 다시는 되풀이하지 않으려는 것이지요. 짐은 깊이 세계 대세와 제국의 현상을 감안해 판단하건대 비상한 조치로서 미국, 영국, 중국, 소련 4개국에 대해 그 공동선언, 포츠담 선언을 수락하겠다는 뜻을 통고한다. 1945년 8월 15일 정오 일본 천황이 일본인에게 낭독한 종전조서입니다. 침략전쟁에 대한 반성도 피해국에 대한 사과도 일절 없었지만 어쨌거나 항복선언이었습니다. 그런데 일본은 패전국임에도 불구하고 일본 대신 한국이 패전의 책임을 지고 남북한으로 갈려서 아직도 일본 제국주의의 만행을 대신 보속하고 있으니 이런 끔찍한 노릇이 어디 있나 기가 막힐 노릇입니다. 조선은 독립을 맞았지만 광복의 기쁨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한반도는 미국과 옛 소련의 분점으로 허리가 동강났습니다. 전쟁을 도발한 가해자 일본은 멀쩡한데 식민지배 피해자인 조선은 왜 거듭 비극을 만난 것일까요? 원래는 동일본이든 서일본이든 분할 통치를 받았어야 할 일본은 6.25 한국전쟁의 특수를 군수물자 공급국가로 세계 경제대국의 최고 정점을 찍고 양로원 국가가 되어 아직도 남북한 평화무드에 숟가락을 올리려 하고 있습니다. 태평양 전쟁에서 패배한 일본의 전후 처리 과정을 놓고 미국, 소련, 일본 등 당사국들은 한치의 양보도 없는 치열한 협상을 벌였습니다.
종전의 과실을 누가 더 많이 가져갈 것이냐를 두고서 벌였던 겁니다. 전세는 일찌감치 기울었지만 전후 질서를 유리하게 끌고 가려고 저마다 머리를 굴리느라 종전은 지연됐습니다. 미국도 소련도 일본도 한국의 독립은 안중에도 없었습니다. 한국의 분단은 미국과 소련이 일본의 속국임을 인정한 꼴이었습니다. 그런 양로원 국가가, 아니 어찌 보면 한국이 일본의 양로원 국가를 따라가고 있기도 하긴 합니다. 그런 일본의 흉계에 발맞춰 일본의 꼬봉 노릇을 하는 한국의 정치가들을 이곳저곳에서 보게 됩니다. 그런 정치가들이 한국에 있다는 게 참 끔찍하고 너무 수치스러운 일입니다. 이런 일본을 대변하는 정치가들은 민족적인 관점에서 보면 천벌을 받을 일입니다. 5.18이 북한군의 침입이, 북한군이 들어와서 5.18을 일으켰다고 하는 그런 말 같지도 않은 망동과 함께 대한민국의 평화통일과 강력한 주권국가의 입지를 위해 그런 정신 빠진 정치가들을 어떻게 좀 처단해야 할 그런 민족의 공적으로 겸허하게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합니다. 오늘은 왜 독일과 일본이 패전국임에도 서로 다른 차이점을 보이는지, 그리고 왜 한국이 일본 대신 남한과 북한으로 갈렸는지 너무 서글픈 입장에서 한번 돌아보았습니다. 자, 우리 모두 함께 한번 생각해 봅시다. 감사합니다.